안녕하세요. 살면서 예상치 못한 어려움 뭐 그런 거 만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아, 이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기쁨 같은 게 가능할까? 이런 생각 혹시 해보셨나요?
네, 그렇죠. 감정이라는 게 워낙 쉽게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요.
맞아요. 그래서 뭔가 좀 더 단단한 것, 그런 걸 찾고 싶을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저희가 좀 깊이 들여다볼 내용이 바로 그 질문하고 딱 연결되는 것 같아요. 팀 켈러 목사님 설교인데요.
아, 팀 켈러 목사님이요?
네, 로마서 8장 28절에서 30절 말씀으로 환경에 쉽게 좌우되지 않는 기쁨, 그 근거가 뭔지를 이야기하거든요.
흔들리지 않는 기쁨이라 듣기만 해도 좋은데 동시에 그게 가능해? 싶기도 하고요. 도대체 뭘 근거로 그런 기쁨이 가능하다고 할까요? 오늘 그 핵심을 좀 같이 파헤쳐 보죠.
좋습니다. 첫 번째 기둥은 로마서 8장 28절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 그 유명한 구절이군요.
네. 근데 켈러 목사님은 여기서 모든 것이라는 단어에 딱 주목해요. 좋은 일만이 아니라 나쁜 일, 심지어 아주 고통스러운 일까지 다 포함된다는 거죠.
그렇죠. 뭐 믿는다고 해서 어려운 일이 피해가는 건 아니니까요. 병이 들 수도 있고 관계가 깨질 수도 있고 직장을 잃을 수도 있고 정말 뭐든 일어날 수 있죠.
맞습니다.
근데 그런 나쁜 일들이 결국 선을 이룬다니 솔직히 너무 힘들 때는 그 선이라는 게 잘 안 잡힐 수도 있잖아요. 켈러 목사님은 그 선이 정확히 뭘 의미한다고 보세요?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이에요. 켈러 목사님은 여기서 말하는 선이 당장 뭐 상황이 나아지거나 편해지는 게 아니라고 딱 잘라 말해요.
아, 그런 게 아니고요?
네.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 나쁜 일들까지도 사용하셔서 우리 안에 있는 더 근본적인 문제들, 예를 들면 뭐 교만이나 이기심 같은 것들 있잖아요. 그런 해악을 제거하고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 그게 바로 궁극적인 선이라는 거예요.
아하.
그 나사로 죽었을 때 예수님이 분노하고 우셨던 것처럼 나쁜 일 그 자체는 여전히 나쁘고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건 분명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 악조차도 사용하셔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 인생 전체 그림 속에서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이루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황 자체가 막 좋아지는 게 아니라 그 나쁜 상황을 통해서 나라는 사람이 더 좋은 방향으로 변화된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존 뉴턴이 그런 말 했잖아요. 하나님이 보내시는 모든 것은 필요하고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 것은 불필요하다. 약간 이런 관점인 거죠.
와, 이걸 이해하면 고통 앞에서 그냥 충격만 받는 게 아니라 뭔가 다른 시각을 가질 수도 있겠네요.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더 큰 그림을 기대한다고 할까요?
네, 맞아요. 절망하기보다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게 되는 거죠. 이게 첫 번째 기둥입니다. 그리고 이 선이 구체적으로 뭔지를 더 보여주는 게 바로 다음 구절, 29절이에요. 두 번째 기둥이죠.
29절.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 여기서 켈러 목사님이 말하는 우리가 절대 잃어버릴 수 없는 좋은 것, 그게 나오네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 아주 중요한 좋은 것이 딱 나와요. 첫째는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되는 것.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거군요.
네, 즉 우리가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도록 변화되는 거예요. 켈러 목사님은 이게 미리 정하셨다, 영어로 predestined라고 되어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미 확정하신 고정된 fixed 목표이기 때문에 그 어떤 환경도 이걸 막을 수 없다고 설명해요. 그 확실함이 중요해요.
어떤 상황에서도 이건 변하지 않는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는 많은 형제 중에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 그분의 자녀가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가족이 된다는 것.
네. 켈러 목사님은 이걸 설명할 때 당시 로마의 입양 관습을 예로 들어요. 이게 아주 흥미로운데요.
아, 로마 시대 입양이요.
네. 그 당시 로마에서는 주로 성인을 입양했거든요. 근데 한 번 입양되면 법적으로 완전한 자녀가 되는 거예요. 과거의 모든 빚은 싹 사라지고 아버지의 모든 것을 상속받는 거죠. 굉장히 영속적이고 친밀한 관계였어요.
와, 성인 입양의 완전한 상속이라 그 배경을 생각하니까 아들들이라는 표현이 정말 파격적으로 들리네요. 당시 사회에 분명 차별이 있었을 텐데 그걸 넘어서 모두가 완전한 자격으로 하나님의 가족이 된다는 선언이니까요.
정확해요. 정말 혁명적인 선언이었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즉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내적인 변화, 그리고 하나님과의 영원한 가족 관계라는 이 신분, 이것들은 세상 그 어떤 것, 심지어 죽음조차도 우리에게서 빼앗아갈 수 없는 좋은 것이라는 거예요.
오히려 어려운 상황을 통해 더 깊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
맞습니다. 이것이 흔들리지 않는 기쁨의 두 번째 단단한 토대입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핵심으로 가보죠. 30절입니다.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여기서는 미래의 영광을 이야기하는데요. 이게 지금 우리가 느끼는 기쁨이랑 어떻게 바로 연결될 수 있을까요? 어떤 분들은 그거야 뭐 미래의 일인데 당장 지금 기뻐하긴 좀 어렵지 않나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 그거 진짜 중요한 질문이에요. 켈러 목사님도 그 부분을 놓치지 않아요. 여기서 영화롭게 하셨다는 이 동사가 과거 시제로 쓰였다는 점, 여기에 딱 집중하거든요.
아, 과거 시제요? 미래 일인데.
네, 아직 오지 않은 미래일이지만 그게 너무나 확실하기 때문에 하나님 편에서는 이미 이루어진 사실처럼 선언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장차 그리스도처럼 완전하게 영광스러운 모습이 될 거라는 이 약속, 이 확실함이 지금 우리가 겪는 고통을 견뎌낼 힘과 관점을 준다는 거죠.
아하, 미래의 결과가 너무나 확실해서 이미 일어난 일처럼 여길 수 있다는 거군요. 마치 뭐랄까, 결승선 통과가 이미 보장된 마라토너 같은 느낌일까요?
네, 약간 그런 비유가 가능하겠네요. 켈러 목사님은 도스토옙스키를 인용하기도 하는데요. 장차 올 그 영원한 조화와 영광이 과거의 모든 고통과 부조리를 다 설명하고도 남을 거라고 말해요.
모든 고통을 설명하고도 남는다.
네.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이 미래의 영광에 대한 소망이 현재의 고통을 뭐 가볍게 여기거나 외면하게 만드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게 아니고요.
네, 오히려 인간이 겪는 그 깊은 고통과 슬픔을 가장 정직하게 마주보고 궁극적으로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하고도 현실적인 근거를 제공한다는 것. 이게 켈러 목사님의 핵심 주장이에요.
와, 그러니까 고통을 회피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정면으로 마주할 힘을 준다는 거네요.
바로 그거죠.
자, 정리를 좀 해보면요. 켈러 목사님이 말하는 이 흔들리지 않는 기쁨은 결국 세 가지 기둥 위에 서 있는 거네요. 첫째, 지금 내가 겪는 이 나쁜 일들이 결국 나에게 궁극적인 선을 이룰 거라는 믿음.
네.
둘째, 가장 중요한 것들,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변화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절대 빼앗기지 않는다는 확신.
그렇죠.
그리고 셋째, 최고의 상태인 미래의 영광은 아직 오진 않았지만 이미 확보된 현실이라는 소망. 이 세 가지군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기쁨은 그냥 막연한 느낌이나 감정이 아니에요. 켈러 목사님이 강조하듯이 헤아림, 영어로는 reckoning이라고 표현하는데, 즉 이러한 진리들을 깊이 생각하고 따져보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성적인 확신에 가깝다는 거예요.
아, 감정보다는 이성적인 확신이요?
네, 현실을 막 부정하거나 외면하는 게 아니라 더 큰 하나님의 이야기 속에서 내 현실을 다시 해석하는 거죠.
켈러 목사님은 이런 관점이야말로 고통을 그냥 피상적으로 대하는 게 아니라 가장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길이라고 말하는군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내용을 듣고 계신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어요.
좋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그 어려움이 그냥 견뎌내야만 하는 어떤 무의미한 고통이 아니라 여러분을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빚어가고 결국에는 영광으로 이끌어가려는 하나님의 선한 계획의 일부일 수 있다면, 그렇게 생각한다면 여러분의 현재 어려움을 어떻게 좀 다르게 마주볼 수 있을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